예, 지금 자, 저희 시민소리연합이 이강덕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및 강요 혐의로 포항지청에 검찰에 고발을 하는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견문을 낭독하고 질문 있으시면 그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민소리연합은 이강덕 시장을 공직선거법 위반 및 강요 혐의로 포항검찰에 고발합니다. 포항시민단체 시민소리연합은 지난 오월 포항시장 선거기간 중 벌어진 여론조사 조작 불법 문자를 보관 중인 증인을 이강덕 예비후보가 직, 직접 협박 강요한 사실에 대하여 공직선거법 제이백삼십칠 조 선거 자유의 방해죄로 고발합니다. 그리고 이에 대하여 이강덕 예비후보가 적극 지지해달라는 취지의 강요나 협박성 발언이 없었다는 주장에 대하여 공직선거법 이백오십 조 허위사실 공표죄로 고발합니다.
당시 이강덕 포항시장 예비후보 측근들로 추측되는 사람들이 컷오프 재여론조사에 영향을 미치기 위해 지지하는 당은 없다고 거짓 답변을 지지, 권유, 유도하는 다량의 불법 문서를 조직적으로 발송하였습니다. 더욱이 이강덕 포항시장 본인과 측근들이 직접 컷오프를 불공정, 비상식적이라고 강력히 주장하며 집회, 시위 등으로 전국을 시끄럽게 하고서는 오히려 여론을 왜곡, 조작하려는 파렴치한 행동을 자행하였고 현재 관권선거의 정황을 다수 확보하여 우리 단체에서 추가 고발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지난 오월 이일 김정재 경북도당 공관위원장이 불법 문자에 대해 법적 대응에 대한 기자회견도 있었고 이후 우리 단체에서 이강덕 시장의 협박, 강요성 전화 녹취를 공개하며 기자회견을 한 후에도 경찰이나 선관위조차 문의전화 한 통 없었으니 이것은 수사 의지가 전혀 없음을 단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대목입니다. 또한 여론조사를 조작, 왜곡하려는 불법 문자가 유포되었는데도 합당한 조사도 없이 사실상 재선의 현역인 이강덕 시장에게 유리하게 다른 후보자와 함께 경선에 참여시킨 것은 당시 시중에 퍼져 있던 윤핵관 개입 의혹설을 더욱 짙게 하는 행위였습니다.
그리고 당시 이강덕 예비 후보자로부터 협박 강요당한 피해자는 두려움과 공황 상태의 충격으로 현재까지도 병원 치료를 받고 있으며 얼마 전 이강덕 시장의 측근으로부터 또다시 이 차 가해까지 당한 사실도 있습니다. 선거 당시에도 포항의 페이스북에 구 년간 투석을 받고 있는 몸이 불편한 모 신문사 논설위원이 이강덕 예비후보를 비판하는 글을 개인의, 페이, 개인의 페이스북에 게시하자 이에 이강덕 예비후보 측에서 언론사에 외압을 행사하고 다른 직장의 이직까지 막는 보복 행위에 억울함과 분함을 직접 글로 게시한 사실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불법 보복 행태가 자행되고 이강덕 예비후보까지 직접 정인을 협박하는 사태가 벌어짐에도 모든 사건들이 공론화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이 지역의 현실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단체에서 민주주의 꽃인 선거에서 불법을 자행하고 정인을 직접 보복 협박하는 타락한 선거 행태를 바로잡고 공정과 상식의 법치가 이루어지는 사회를 되찾기 위해 이강덕 시장을 직접 고발하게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그동안 이 저희들이 이제 이 사건을 가지고 어, 좀 증거 자료들을 수집하는 그 시간도 좀 있었고요. 또 고발이라는 것이 사실 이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일입니다. 아무리 저희가 지금 이 공익적 고발을 하지만은 이 고발은 상대가 있는 법적 조치이다 보니까 결국 그 상대로부터는 어떤 척을 지게 되고 또는 잘못하면 원수지간이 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모든 것을 고려하고도 지금 저희가 이렇게 고발을 단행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이 포항이 그래도 좀 더 공정하고 상식이 있는 그리고 법치가 있는 그런 사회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 고발을 진행하게 되었고요. 그렇다고 이 지금 포항이 우리 세대만 살아가고 끝나는 그런 사회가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의 후손 또 그 후손의 후손까지 살아가야 되는데 이렇게 돈과 권력이 있다면 있으면 어떤 행위를 해도 용인이 된다는 이런 사회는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좀 더 좀 지금보다는 좀 더 밝아지고 맑아지는 그런 정의로운 사회가 좀 되는 그런 포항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번 고발을 결정하게 되었습니다.